예.
손바닥에 걸치고 있으니까 막히잖아요.
이미 막아버리잖아요, 여기서.
네, 이미 막혀가지고 나가는 것도 막히고 당기는 것도 막히고.
예. 그렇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도사 박영환 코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그립 수비하는 거 댓글 보니까 저거 어떻게 따라하냐 뭐 이런 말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제가 수제자를 데리고 왔습니다. 자, 자기소개. 자,
안녕하세요. 원더우먼 조수연입니다.
우리 지금 A조에서 지금 뭐 전국대 우승 계속 하고 있죠.
네.
예. 지금 코치님 아닙니까?
네.
제자들도 지금 많죠?
네.
예. 오늘 수비하는 모습들을 제자 수연이한테 어떻게 하는지 뭐 설명을 한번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불렀거든요. 가보시죠. <laughs> 자,
저는 일단 라켓을 손바닥에 공간을 많이 두고 이 엄지로 이 넓은 부분을 잡는 게 아니라 이 옆에 부분, 엄지의 옆 부분으로 이렇게 낭창낭창하게 이렇게 가볍게 잡아주거든요.
네, 네,
그리고 딱 수비할 때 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하는 느낌으로 배웠습니다.
야, 좋습니다. 야, 기가 막혀요. 자, 그러면 자, 바꿔서 한번.
안녕하십니까, 불꽃남자 권도현입니다.
<laughs> 특별 게스트예요. 자.
자, 보여드릴게요. 잘 보세요.
아, 권도윤 코치님은 스타일이 어떻게 치죠?
엄지를 여기 살짝 모서리 쪽에, 넓은 면보다는 여기 첫 번째 모서리 쪽에.
그리고 공간은 많이 두는 편인가요?
아니요, 막 꽉 잡는 스타일은 아닌데, 예, 좀 너덜너덜하게 잡아야죠.
예. 아, 그렇죠.
예, 너덜너덜하게.
너덜너덜하게 잡죠.
예, 앞뒤 여기 손바닥 공간.
그렇죠. 제가 다른 분들하고 차이점이 뭐냐면, 처음에는 준비는 이 손금 쪽에 잡지만 그립을 놨을 때, 이렇게 한번 놨을 때는 이 손금이 아니라 손가락에 걸치거든요. 조수연 선수도 손가락에 걸치죠.
네. 네.
권도윤 코치님은 어디다가 대는 것 같아요?
저도 손가락 걸치죠.
<laughs> 손가락에 걸치세요?
저도 손가락.
네. 근데 안 되시는 분들 특징이 뭐냐면 손가락에 걸치지를 못해요. 손금에 그대로 계속 잡고 있어요, 이 부분이. 그래서 쳐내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립이 손가락에 걸쳐질 때 어떤 부분이 일어나냐면 이 부분이 외전으로 이렇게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. 외전으로 빠졌다가 우리가 스윙이 나오면 이렇게는 못 치니까 이 부분에서 다시 덮어질 때, 이때 내전 스윙이라고, 이때 덮어지면서 힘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이렇게. 원래 순서가 라켓이 먼저 넘어오면서 손목이 따라오는 형태로 가야 되고, 그 다음에 팔꿈치가 딸려 들어오고, 그때 우리가 팔꿈치가 그 다음 순서는 팔꿈치가 나오면서 손목 라켓 끝이 덮어져야 되거든요. 근데 이미 여기서부터 넘어오면서 라켓이 먼저 넘어오고 잡아버린다고요, 여기서. 그러니까 얘가 팔꿈치가 나가기도 전에 다시 또 순서가 그대로 가버리니까 공이 안 가는 거예요, 이렇게. 수현 선수는 어떻게 뭘 해야지 수비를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?
일단 라켓을 헐렁하게 잡고 이게 1번이고 그래야 이 라켓이 손 안에서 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라켓을 놨다가 코치님이 말씀하신 대로 스윙 빼고 팔꿈치, 손목, 라켓 순으로 나가야 힘이 공에 딱 전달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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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제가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, 이 팔자 스윙이 기본으로 할 줄 알아야 돼요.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가지고 놀 줄 알면, 저희 선수들은 이거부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. 이렇게 떨어졌다가 팔꿈치 나오면서 스윙하고, 또 여기서 라켓이 뒤에 가고 팔꿈치가 나오면서 툭 올라가고, 떨어지면서 툭 가고. 만약에 어렵다면은 위로 빠졌다가 밑으로 치면 높게 가는 이 원리가 야구 선수들이 보면 위에 있다가 옆으로 치죠. 이거는 위에서 있다가 밑으로 치는 건 가능해요. 힘 주는 게. 요렇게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돌아주면은 되게 편하게 공을 올릴 수가 있어요. 일단은 이렇게 하다가 점점 이게 작아지는 거죠, 이 스윙 자체가. 그러면 되게 말랑말랑하게, 저희는 이게 작게 이렇게 팔자가 작게 나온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이렇게. 안 보이겠지만, 이렇게. 요렇게 돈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이렇게. 웨이브로 치죠. 자. <laughs> 맞습니까? 맞습니다.
맞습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 권도윤 코치님은 뭐 원체 잘하니까 제가 지금 설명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. 예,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 예, 맞죠?
네.
예. 자, 오늘은 여기서 수업은 끝나는 걸로 하고, 자, 우리 자, 구독하면 좋아요 한번 눌러.
네.
자, 구독!
좋아요!
<laughs> 자, 구독. 아, 예. 구독해 주세요.
구독.
<laughs>